2022년 4월 26일입니다. 4월 26일. 한번 보고 갑시다. 이날 비가 왔을 겁니다. 비가. 자, 비가 와도 심하게 안 오는 이상은 다닙니다. 자, 보면은 한번 보자. 지금 요런 잎들이 많이 나오죠. 요런 잎들. 자, 잎이 있다고 해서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저기 만약에 이제 열매가 저기 양분을 열매가 먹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자, 얼룩이가 증가하겠죠. 자, 아주 간단해요. 잎은 곧 양분이다. 자, 광합성, 양분. 자, 저거랑 이제 열매는 이어져 있다. 이렇게 쉽게 쉽게 생각해봐요. 그리고 계속 이제 내린 열매. 재배로는 항상 수확할 거, 그 다음 이제 뭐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눌 수 있지만 수확할 거 이제 비대되는 거, 그 다음 이제 수정되는 거, 이 세 개만, 이 큰 시스템만 이렇게 돌려낼 수 있으면 충분히 연속 착과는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좀 더 품질을 논하는 거지. 근데 오늘 내 열매가 나쁘다면 이미 내릴 때 그때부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 생각을 안 하던데 오늘의 결과물은 이미 누적 게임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아주 간단하게. 자, 이분은 어디고? 이분은 자, 지금 잎이 봐봐. 잎이 얘기를 하죠. 이게 지금 농도장이에요. 농도장애. 특정 뭐 제가 뭐다 정의는 못해요. 하지만 농도장애는 맞아요. 그리고 습관적으로 약을 독하게 친다는 거지. 자, 그런 것도 참고하세요. 그리고 온도장애에서도 저런 잎이 나타는 납니다. 하지만 온도장애는 주름 쪽으로 좀 더 생각하는 게 맞고, 기형 쪽으로 바뀐다면 농도장애다. 그리고 얘는 아예 호르몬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자, 잎을 자꾸 얘기한 이유가 뭐냐면, 잎에서 광합성이 되니까. 이해가 됩니까? 잎을 무너뜨리면 그러면 광합성은 누가 하고, 아기자기한 양분들은 누가 만듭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잎, 잎, 잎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게 이 잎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잎을 너무 상하게 하지 마세요. 습관이 무서운 거예요. 자, 오늘 내가 했는 이 습관, 이게 누적이 되면 결국은 한 달 뒤 열매 2차 피해가 오는 거니까. 이해가 되죠? 자, 열매는 달려 지금까지는. 근데 앞으로 계속 품질의 문제가 오는 거지. 이거를 이해해 내세요. 그리고 개선을 해 내세요. 이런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런 걸 제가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자, 도대체 왜 잎이 소중한지, 응? 그 이유가 뭐냐? <laughs> 그게 결국은 연속 작가 이어짐이고 상품성이다. 이런 걸 이어가세요. 자, 지금 많은 농가에서 다 이게 나타납니다. 이게 나타나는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근데 저게 이제 계속 이어지면 열매 얼룩이가 올 확률 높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럼 되고, 이분 같은 케이스는 요것도 이제 순간적으로 비대죠. 이제 너무 2, 3다이에서 이게 많이 나타나는 거지. 1다이 같은 케이스는 더 많이 나타나고, 이게 이미 팽창이 됐는데 자꾸 물이 공급되니까 그런 느낌. 이게 하나의 전략 게임이에요. 이게 아예 안 나오면 좋지. 근데 이게 나온다고 해서 물을 줄여버리면 뒤참에, 뒤에 꽃과 뒤참에 문제가 오는 거니까, 근본적으로 이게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미 물이 안 맞다는 거니까 그걸 생각해야 돼. 항상 경영이라는 건 1에서 3%, 그리고 지금은 수량이 많기 때문에 10%까지 아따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이것도 똑같고 이미 농도상이고, 자, 누적입니다. 무언가가 누적이 됐을 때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이니까. 자, 이해가 되죠? 얼룩이. 봐, 이미 이건 심하게 잡혔잖아. 심하게. 사진이 제대로 안 찍혔다만 요런 느낌. 이미 잎만 봐도 아, 그 농가의 열매가 어떨 것 같다, 이게 눈에 들어옵니다. 굳이 이게 나중에 이게 소복해지겠죠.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고, 많은 걸 마주하면서 개선점을 얘기를 하세요. 이분은 올해 배 대표 고마워요. <laughs> 배 대표 만나서 재밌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십니다. 자, 이런 마음이 정말 고마운 것 같아. 고맙다. 같이 상생할 수 있어서. 이게 정말 좋은 마음이죠. 저는 정말 많은 분들하고 이제 대화를 하고 감정을 나누는데, 그냥 단순히 이제 제가 싫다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는 그분들한테 딱히 한 게 없어. 그냥 그분은 단지 제 유튜브를 봤더라고. 유튜브 속에 제가 정말 <laughs> 코드가 안 맞다 얘기를 하는데 <laughs> 그래요. <laughs> 각자 인생이 있는 거니까 열심히 사세요. 모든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저는 함께 가는 분을 선택할 거고, 자, 서로 상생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선택할 겁니다. 그게 제 경영 철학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깨지는 거지. 자, 이해가 되죠? 제가 농가에 다닐 수 있는 동선은 정해져 있어요. 자, 그 동선 내에서, 자, 제가 갔을 때 아이고 우리 시호 고생한다, 희아가 못 도와줄 거, 이런 분들하고 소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저는 가장이니까. 자, 참고해 주시고, 이분 같은 케이스는 이분 뭐 올라오네. 이분은 제가 잘못 저장을 했구나. 저장을 제가 잘못했네요. 자, 그렇네. 자, 아무쪼록 이런 걸 참고를 하세요. 잎을 읽어낼 줄 알아야 돼요. 자, 이상입니다. 항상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고 같이 갑시다. 같이 가야 멀리 가는 거니까. 자, 참고하세요.